삼십조 오천억 원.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대한민국 국민 한 명당 약 육십만 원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정부가 발표한 사상 최대 규모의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 이야기입니다. 경기 부진과 민생고에 시달리는 지금, 과연 이 돈이 우리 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그리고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삼십조 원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주머니에는 얼마나 들어올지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추경 예산의 전체적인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십구 일 국무회의에서 삼십조 오천억 원 규모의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의결했습니다. 이는 올해 두 번째 추경 예산으로 현재의 경기 침체와 민생 어려움에 대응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거대한 예산은 크게 두 가지 목적으로 나뉩니다. 첫째, 경기 진작을 위해 십오조 이천억 원을 투입합니다. 소비를 늘리고 투자를 촉진해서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것이죠. 둘째, 민생 안정을 위해 오조 원을 사용합니다. 어려운 상황에 놓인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을 직접 지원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돈이 어디서 나오느냐입니다. 정부는 기존 사업의 우선순위를 조정해서 오조 삼천억 원을 마련하고
기금 활용 등으로 오조 오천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부족한 십구조 팔천억 원은 결국 국채 발행, 즉 빚을 내서 충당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내 주머니에 들어올 돈 이야기입니다. 이번 추경의 핵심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입니다. 전 국민, 즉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십오만 원부터 오십만 원까지 차이가 크죠? 아직 정확한 지급 기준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아마 소득 수준이나 가구 구성에 따라 차등 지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비 쿠폰을 위해서만 무려 십조 삼천억 원의 국비가 투입됩니다. 정부는 이를 통해 총 십삼조 원 수준의 소비 여력을 만들어낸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비 쿠폰만이 아닙니다. 지역사랑 상품권도 대폭 확대됩니다. 기존보다 육천억 원을 추가로 지원해서 역대 최대 규모인 이십구조 원어치를 발행합니다. 그리고 할인율도 기존 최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올려줍니다. 또한 고효율 가전제품을 사면 구매 비용의 십 퍼센트를 환급해주는 새로운 프로그램도 시작됩니다.
숙박, 영화, 스포츠 등 다섯 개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쿠폰 칠백팔십만 장도 발행한다고 하니 여러분의 소비 활동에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더 큰 그림에서 경기 진작 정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건설업계가 어려운 상황인 건 누구나 아실 텐데요. 정부는 여기에 이조 칠천억 원을 투입합니다. 철도와 항만 같은 사회 간접자본에 일조 사천억 원을 투자하고 특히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즉 PF 시장에 총 오조 사천억 원의 유동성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부동산 PF 문제가 심각하다는 건 언론에서도 많이 다뤄지고 있는데 이번 조치가 어느 정도 숨통을 틔워줄지 주목됩니다. 미래 산업 분야도 빼놓을 수 없죠. Ai, K컬처, 바이오 등 신산업 분야에 총 일조 삼천억 원을 추가로 공급합니다. 모태펀드 출자를 늘리고 저리 융자 지원을 확대해서 유망한 벤처기업과 중소기업들을 돕겠다는 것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건 에이엑스, 즉 Ai transformation 확산에 이천억 원을 투입한다는 점입니다. 바이오, 문화 등 여섯 개 분야에서 Ai 전환을 가속화하겠다는 의미로 보입니다. 이런 정책들이 실제로 얼마나 효과를 낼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지만 적어도 정부가 단순히 돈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내다보고 투자하려는 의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당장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위한 민생 안정 대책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특별 채무조정 패키지입니다. 소상공인 등 취약차주 백사십만여 명의 채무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일조 사천억 원을 투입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상환이 불가능한 차주가 칠 년 이상 연체한 오천만 원 이하의 장기연체 채권은 아예 소각해줍니다. 그리고 새출발 기금의 원금 구십 퍼센트 감면 대상에 저소득층을 새롭게 포함시켜서 지원 범위를 넓혔습니다. 정책자금을 성실하게 갚고 있지만 경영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들에게는 분할 상환과 이자 감면 혜택을 제공합니다. 고용 안전망도 대폭 확충됩니다. 일조 육천억 원을 투입해서 구직급여 수혜자를 약 십구만 명, 국민취업지원제도 지원 인원을 오만 오천 명 늘립니다. 주거 문제도 빼놓을 수 없죠. 무주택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해 공공임대주택 삼천 호를 추가로 공급합니다. 또한 긴급복지 지원도 이만 가구 이상 확대해서 갑작스럽게 어려움에 처한 가정들을 돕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대규모 지출에는 당연히 부작용과 우려사항도 따릅니다. 정부도 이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추경으로 관리 재정수지 적자가 지디피 대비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이 퍼센트로 늘어나고 국가 채무 비율도 소폭 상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십구조 팔천억 원의 추가 국채 발행은 결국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할 빚입니다. 정부는 이를 최소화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상당한 규모죠. 또한 이런 대규모 현금 지급이 실제로 소비 증진으로 이어질지도 의문입니다. 과거 재난지원금 지급 사례를 보면 상당 부분이 저축되거나 부채 상환에 사용되기도 했거든요. 더 근본적으로는 이런 일회성 지원이 구조적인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는 질문도 있습니다. 저출생, 고령화, 생산성 저하 같은 우리 경제의 근본적인 문제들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삼십조 오천억 원 추경 예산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긍정적인 측면을 먼저 보면 확실히 즉각적인 경기 부양 효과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전국민 소비 쿠폰과 각종 할인 혜택들은 당장 가계 부담을 덜어주고 소비를 늘릴 것으로 보입니다. 취약계층과 소상공인에 대한 직접 지원도 시의적절해 보입니다. 특히 채무조정 패키지는 많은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여전히 고민해볼 지점들이 있습니다. 막대한 국가 부채 증가가 미래에 미칠 영향, 그리고 이런 지원이 끝난 후의 지속가능성 문제 등이죠. 국회에서의 심의 과정에서 어떤 수정이나 보완이 이루어질지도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정책의 효과는 결국 우리 모두의 경제활동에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받은 지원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추경 예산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자세한 경제정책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추경안이 국회를 통과한 후 실제 집행 과정에서 어떤 변화들이 있을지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